불빛이 있는 쪽으로 걷지 않나요?
억양이 금강 하류 쪽이시네요.
뭐 귀엽다는 사람들도 있긴 한데.
그 사람하고 사귀던지 아님 고칩시다.
<clears throat>
한강 중류로.
시라노 에이전시에서 벌어지는 이야기죠.
네.
이 에이전시는 대단히 독특해서 연애를 하려는 절절한 마음은 있지만 기술이 없어서 상대방에게 다가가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완벽한 환경을 마치 우연인 듯이 만들어주는 그런 에이전시인 거죠.
상용이라는 한 남자가 찾아옵니다. 이 희중이라는 여성과 맺어달라.
네.
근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이 되는 게 이 병훈의 옛 애인이죠.
그렇죠.
이 두 사람 이거 관상이 서로 안 맞아. 아이고, 정말 싸움 한 번 안 해본 것들이 별거판 싸움하고 있네.
아, 상황 꼬여만 가고 여러 가지 어떤 해프닝을 이 영화 속에서 담아내면서 또 로맨틱 코미디로서의 재미도 더해주는.
<laughs> 맞습니다.
의외로 이십 대, 삼십 대 남성들의 반응이 좋습니다. 자, 바로 시라노 연애 조작단입니다.
그렇죠. 네.
네, 안녕하세요. 시라노 연애조작단의 이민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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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이민정 씨 오신다고 그래서 제가 좀, 좀 사전에 취재를 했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 영화 속 모습하고 실제 모습이 상당히 다르다라고 하시면서 예를 들어주시는 게 촬영장에서 발톱을 깎는 사람이다.
아,
<laughs> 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왜 촬영장에서 발톱을 깎으셨어요?
아, 그때 제가 샌들을 신었는데 제가 발톱을 이렇게 촬영장에서 자르고 있다가 감독님이 보시더니 허, 민정 씨 그런 사람인지 몰랐어요 이러고 가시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내가 그렇게 큰 실수를 했나.
네.
<laughs>
껌 때문에 만나게 됐다고요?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 싶죠? 이게 운명이야, 운명. 그런 일 가끔씩 있어요. 예. 운명 아니에요.
로맨틱 코미디라는 장르 자체가 기본적으로는 여성들을 위한 장르라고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 김현석 감독님의 로맨틱 코미디들은 남자들을 위한 로맨틱 코미디 같은 느낌이 있고요.
네.
전작들이 그렇죠.
네.
광식이 동생 광태도 그랬고 또 스카우트에서도 그랬고.
스카우트도 뭐 로맨틱 코미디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보고 나면 남자들이 뭔가 하, 이렇게 미안한 마음이 들고
네.
음.
잘못했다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 죄책감이 드는
그리고 굉장히 현실적인 로맨틱 코미디?
아주 성숙하죠.
네. 우리 사이에 믿음이 없는 것 같아.
아, 왜 이렇게 써요, 이건. 아.
와인은 마시는 사람의 심리를 반영한단다. 어우, 상했구나, 이거.
배우들도 현장에서 여러 가지 어떤 아이디어를 냈을 것 같은데 그런 장면이 있나요?
희중과 병훈이 다시 만나서 집으로 왔을 때 병훈과 희중이 되게 격정적인 키스를 한다고 막 이렇게 써 있었어요, 시나리오에.
음. 음. 아, 네.
근데 물론 그럴 수도 있긴 한데 그렇게 되면 희중이에 대한 연민과 공감이 나중에 떨어져서 저 여자 웃긴 여자라는 생각이 조금이라도 들면 희중의 아픔이 표현이 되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감독님한테 되게 조심스럽게 아, 저는 그렇게 키스하는 것보단 제가 물러서는 게 나은
네. 네. 네.
음.
것 같다고 이렇게
네.
음.
했더니 감독님이 들어주셨어요. 근데 나중에 영화 보고 어, 민정 씨 말 듣기 잘했다고.
어, 되게 중요한 의견이었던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뭐 엄태웅 씨가 싫어서 그랬던 건 아니시고.
음.
<laughs> 아니, 감독님 그렇게 물어보셨어요. 태웅 씨랑 키스하기 싫으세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그건 아니고.
<laughs> 네.
희중 씨, 사랑합니다.
엄밀히 이야기하면 이제 삼각구도입니다. 만약에 실제의 이민정 씨라면은 그 두 캐릭터 사이에서 어떤 결정을 내실 것 같아요?
음.
근데 아무래도 희중이 상용의 말로 인해서 어느 정도 치유가 돼요.
아.
그렇기 때문에 자기를 이렇게 치유해준 남자한테 마음이 많이 기울지 않을까.
여자들이 그래서 의사 선생님을 좋아하는구나.
명대사 되게 많잖아요.
명대사 많죠.
특히 연애를 얼마 전에 깨졌던 사람 입장에서 이렇게 가슴을 치는 그런 쪽의 대사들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이 대사를 가지고 한번 이민정 씨하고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요.
네.
내가 한번 꼬셔볼까?
여자란 질투하는 사람의 남자를 빼앗고 싶어하는 못된 본성이 있거든.
어. 실제로 그래요?
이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굉장히 친한 사람들이나 아니면 안 친한 여자들이라도 어떤 남자를 좋아하면 같이 호감이 가는 거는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얘기를 좀 돌려서 이야기하면 주변에서 아, 저 남자 괜찮다 하면 같이 괜찮아집니까?
네. 아, 제가 귀가 얇아서. <laughs>
여자가 먼저 만나자고 한 건 어떤 경우야?
크게 두 가지죠. 많이 심심하거나
심심하거나
흔들리거나.
먼저 연락을 하시는 경우가 있으시다면 어느 경우이신 것 같으세요?
심심해서 할 것 같아요. 왜냐면 흔들리면 더 골백 번 생각을 하거든요.
네.
여자들이.
아, 자, 여자분들이 뜬금없이 전화 왔을 때 어, 여러분들을 바로 심심풀이 대상으로.
<laughs> 아, 그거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여자들은 비슷한 스타일의 이성에게 끌리게 되거든요.
개인적으로 어떤 남자에 이끌리십니까?
좀 친구같이 이것저것 막 얘기할 수 있고 빨리 얘기해주고 싶고 뭐 그런 느낌의 사람? 과묵한 사람은 좀.
네, 네.
우리는 한번 털면 삼 박 사 일 그냥 누구 밥도 안 먹고 그냥 이걸로.
네. 네.
네.
아닌 건 아닌 거다.
어, 뭐야, 어?
아무 일 없었다고 해도 안 믿을 거잖아요.
아니, 뭔 일이 있고 이러면 내가 억울하진 않겠다.
프로라면서요. 도움은 못 될 맞아 이런 사고를 쳐요?
내가 희중 씨한테 화를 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왜? 우린 아직 서로를 구속할 만큼 그렇게 깊은 사이가 아니니까요.
착한 척하지 마요. 당신도 똑같은 남자야. 내가 무슨 말해도 안 믿을 거잖아.
아니, 화 좀 내지 마.
이 영화 속에 나오는 남자 캐릭터는 엄청나게 생생하거든요.
아.
음. 그런 의미에서 여자 캐릭터들은 상대적으로 좀 대상화되어 있어요.
네, 네.
맞아요.
그런 느낌 안 드세요?
감독님이 처음 한마디로 요약을 해주셨는데
네.
화도 났다.
우리들의 헤어진 여자친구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런 이렇게 대상화되고 어떻게 보면 딱 하나로 묶을 수 있는 그런 캐릭터를 연기하면 혹시 너무
음.
전형적인 캐릭터가
수도 있고, 네, 전형적이라는 말도 맞는 것 같고 걱정도 했었는데 마무리를 위해서는 그걸 좀 더 가렸어야 되는 게 조금 네.
네. 네. 맞, 네.
나중에 director's cut으로
<laughs> Director's cut을 직접 편집하시고 <laughs>
희중편.
우리 다시 시작하자.
잘들 논다.
오빠, 이 여자애 누구냐니까.
야!
너 지금 누구 보고 오빠래? 너 누구니?
늘탱이가 미련하기까지 하네.
늘, 늘, 늘탱이?
그만, 그만, 그만! 이게 어떻게 된 건가 하면
저희 시라노 연애조작단은 감독님은 어떻게 얘기하실지 모르겠지만 결국 조작을 하지만 사랑은 조작으로 안 된다는 걸 이 영화에서 반어적으로 얘기해 주시려고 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살짝 해봤거든요.
네. 네. 네.
음.
극장에 많이 찾아와 주셔서 한국 영화 그리고 저희 영화 다 같이 사랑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동진 평론가님의 한 줄 정리. 그리고 별점은
이 영화에 대한 제 별점은 네 개입니다.
네 개요?
경쾌하고 깔끔하며 달콤하면서 성숙하다.
지나간 모든 여성들에게 미안해. 미안하다. 잘못했다 내가.